우와! 문이 열리고 있어. 옆방으로 연결돼 있어.
어, 여기 여기 노트가 있어.
어, 계속 힌트를 찾아줘. 어.
다른 방으로 가는 거야.
오빠 크러쉬 받아.
하지 마라.
I know, it's very weird.
나, 나 머리 괜찮아.
Are you okay? Okay, I send. I just send you the picture of it. It looks literally the same as the Armor Battle Bus. I know it looks very weird.
That is a military thing. That's fancy from the carnival.
I actually went to the. Oh, oh, there's one. I just see one. I just see one.
Okay.
Okay, I just I'm I'm just sending you. Rally car in like the middle of the streets. Wait, wait. I rec wait, I recognize the portal. I think it was from How to Train Your Dragon.
Let me tell you something. Why jeepney looks like a military car? Because after World War Two, when um, mil- U S military was there here, they left some vehicle behind, which Filipino transformed it into small bus. That's why.
Oh. 어, 여기 영화 본다 아니야? 봐봐요. Lord of
만들었는데 브론즈로 된 조디악 파운데이션 하우스가 이거라고 그랬잖아.
어, 이거 하고 싶어.
아, 이거 커버.
야, 근데 이거 내
한 명은 이거를 비춰봐. 첫 미션이 이거라고 그랬잖아.
어, 근데 다 찾고 어?
다섯 레터.
어? 여기 뭔가 있는데?
어, 저기를 먼저 열어야 된다고 그랬잖아.
어, 이거 클로 찾고.
조디악.
아빠 이거 열어봐.
요 그림 뒤에.
여기 그림 뒤에 봐봐.
한 명은 여기를 비춰줘야 되지 않겠니?
은서야, 저기 비춰줘야지.
아, 아 그런데 아,
매치! 또 안에 또 있어.
어?
두 번째 힌트를 찾아야 돼.
거기 있는 건 숫자야 뭐야?
어 여기 뭔가 열을 수 있어. 오빠 여기 비춰. 어? 어?
카드! 뭐야?
여기 나와.
출발, 출발, 출발.
이게 왜 사람이 두 개 붙으면 의미 있어요?
제가
이렇게 있을까? 응. 월페이퍼 책들 아니면 여기 있는 것들 중에 두 개 바꿔서 해봐.
nine,
오빠.
Nine.
five.
아니, 오빠는
이것도 현엄마가 알아내는데. 오,
어, 오빠 열여섯.
됐어.
육, 칠,
육? 저 뭐라고요? 너?
nine, five, four.
나 이거
아니, 나 저 거야.
어, 어떻게 five, six, seven이야?
요거 반 가려봐.
five, six.
꽃을 맞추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만해봐.
꽃을 넣고 여기다 지구본을 갖다 놓으래.
어, 엄마가 해줘.
지구본 갖고 와, 은서야. 지구본 갖고 와. 빨리 갖고, 빨리 갖고 와.
아빠가.
은서야, 지구본을 갖고 여기대로 노래.
오빠, 오빠가 나. 어?
오!
우와! 문이 열리고 있어.
I'm a bad guy.
여기다 뭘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옆방으로 연결돼 있어.
Flashlight, flashlight.
어, 계속 힌트를 찾아줘.
어, 여기, 여기 노트가 있어.
어.
다른 방으로 가는 거래.
아, 오빠 cursive 하다. I told us, I told us, right?
I told us. 어, 여기 뭐가 number code lock.
뭐야?
열두 개를 찾으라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아니야, 나 그냥
잠깐만.
이 zodiac을 다 찾아야지.
우리 다 봐봐요.
근데 뭐가 어느 자리인지가 있겠지? 그 자리가 나오고.
저 다시 가봐요. 저 이게 다 지금 몇 번째 묻는지 다, 다 말해주는데 일 번 어딨어?
구. 아니, 그러니까 여기서 찾아. 뱀. 뱀이 숫자가 있잖아. 여기 뱀. 뱀 뭐야?
셋,
여기 snake 있었어. 육.
육,
그 다음에 뭐야?
Flashlight, flashlight.
아니, flashlight 하면 이게 안 보여.
어, 뱀 다음에 뭐야? G.
G.
G. G 찾아.
아, rat, rat.
랩 몇 번이야? 어, 십 번.
십 번. 그죠? Sun rise from east and
엄마 이거 주세요.
여기. 밀크티? 아니면 요거트?
Thank you. 들깨 수제비. 하나는 김치볶음밥. 이거는 두부찌개.